아, 반갑습니다. 웰스입니다. 자, CNN 뉴스에서 들은 단어, 구, 절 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자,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스무 개 준비했고요. 어, 자꾸 어, 단어들 이렇게 알다 보면 자, 뉴스에서 반복해서 나오고요. 돌다 돌, 돌고 돕니다. 그러다 보면 걸리고 또 새로운 단어들을 모아가고 그러면 자, 언젠가는 여러분도 뉴스를 잘 듣고 그 다음에 좋은 표현들 자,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바라면서 자, 출발합니다. 아, number one, 잠시만요. 자, 임, 아, 삼음절인가요? Manufacture, 제조하다. Manufacture, 제조하다. 자, 이 번, number two, 이음절입니다. Fatigue, 피로함이죠. 자, 코로나 바이러스랑 관련돼서 symptom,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Fatigue는 피로함. Number three, imply, 암시하다죠. Imply, 암시하다. Number four, 자, miserable, 비참한, 그렇게 되죠. Miserable, 비참한. 오늘은 뉴스에서 명사로 misery, 비참한 이 단어가 나왔는데, 자, 형용사입니다. Miserable, 비참한. 자, 오 번이 좀 약간 어렵죠. 그래서 제가 다른 색깔을 표시해 두었는데, 자, withstand 되면, 자, 참다, 견디다 그 뜻입니다. Withstand, 참다, 견디다. 자, 육 번, number six, 아, sensitive time. 자, 민감한 시기, 그 뜻이죠. Sensitive time, 민감한 시기. 자, number seven, Labor Day, 노동절이죠. Labor Day, 노동절. 자, 구 번, 이음절입니다. Consecutively, 연속적으로. 이 단어 한번 다뤘습니다. Consecutively, 연속적으로, 연속해서. 자, 스포츠 뉴스, 뉴스 같은 데 보면 한 팀이 안 지고 계속 이길 때 이 단어를 씁니다. Consecutively. 자, 그 다음에 구 번도 좀 알아두세요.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자, 자주, 자, 자주 쓰, 등장하는 단, 자, 숙어입니다. 알아두세요. Crack down on 하면 자, 단속하다 그 뜻입니다. Crack down on, 단속하다. 아, 중국같이 자, 어떤 공산국가에서 많이 쓰는 단어죠. Crack down on, 뭐뭇을 단속하다. 자, 십 번도 어려워서 제가 파란 글자로 써놨습니다. Heavy-handed. 자, 손과 관련된 단어인데 heavy가 무겁, 무겁다는 뜻이죠. 그래서 heavy-handed 되면 어떤 고압적인 자세, 고압적인 아니면 뭘 인정한 나쁜 뜻입니다. Heavy-handed 그 뜻이고요. 자, 십일 번도 한번 했을 겁니다. Domestic. 자, 국내의 아니면 가정의 그 뜻이죠. 그래서 제가 가정폭력을 domestic violence라고 언급했을 겁니다. 자, number twelve, 아, chase the shadow. 자, 동사 chase하면 쫓아가다, 추적하다는 뜻이죠. 어, shadow는 그림자고요. 그래서 chase the shadow 하면 자, 직역하면 그림자를 쫓아가다 그 뜻입니다. 그 다음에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다르게 해석해야 될 것 같아요.
Uh, number thirteen, uh, fundamental way, 어떤 근본적인 방식은 되죠. Fundamental way, 근본적인 방법. 자, 십사 번도 좀 어려운 단어입니다. Discretion 하면 신, 신중함, 사려 깊은 뜻이죠. 신중함, 사려 깊음, discretion. 자, number fifteen, remain, uh, remain vigilant. 자, 이 단어 이음절입니다. 문장의 단어, 동사도 알아두세요. Remain, 어떤 상태로 남아있다. 이음절 동사하고 자주 납니다. Remain safe, 자, 안전하게 남아있다. Remain safe, 건강, 아, remain safe, 안전하게 남아있다. Remain healthy, 자, 뭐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다. 여기는 remain vigilant면, 자, 주의를, 자, vigilant가 주의를 아, 경계, 경계하는 그 뜻이죠. 어, 경계한 상태로 남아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십오 번은 제가 자, 조, 그냥 무, 좋은 문장 하나 알아듣는 도움되라고 저렇게 썼습니다. 자, we did, we did the right measure. 자, 동, 우리가 자, 알맞은 조치를 취했다. 되죠? At the right time. 우리가 적당한 때에 알맞은 조치를 취했어. 자, 동사 두고요. 자, 두 개만 되죠? Right measures면 올바른 조치. 그 다음에 right 하면 적당한 때 이렇게 되죠? 자, 끝에 단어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Right time 하면 올바른 때, right place면 올바른 장소죠. 그래서 right time, right place, 적당한 때, 적당한 곳에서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자, number seventeen. 자, recommendation, 추천이죠. 자, D까지가 동사입니다. Recommend, 추천하다. 동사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Recommend, 추천하다. 명사는 recommendation, 추천이죠. 자, 십칠 번 단어 나중에 문법에서 시제일치 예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Suggest, recommend 같은 단어들 알아두시고요. 자, number eighteen, uh, guarantee, 보장하다, 장담하다 이렇게 되죠. Guarantee, 보장하다, 장담하다. 그 다음에 이십 번 마지막 이십 번 이음절입니다. Considerable, 자, 상당한 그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대부분이 알고 있죠? 자, 일단 동사는 consider에서 나왔고요. Consider, 고려하다인데, 자, considerate 하면 고려하는, 사려 깊은 뜻이고요. 지금 단어는 뜻이 달라집니다. Considerable, 상당한 그 뜻이에요. 자, 차이가 있는 단어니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쭉 훑어봤고요. 그래도 나름 괜찮은 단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구 번 crackdown은 단속하다. 이 숙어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십육 번 같은 표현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